안녕하세요, 여뿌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자세한 그런 이야기는 제가 앞에 동영상에 설, 댓글로 써놨으니까 그거 한 번만 읽어주세요. 제가 진짜 후기 찍기에 진짜 많이 밀렸는데 사 개월 전부터 제가 안 찍었더라고요, 영상을. 그래서 그 사이에 굿즈들이 정말 많이 도착을 했는데 일단은 비공식 굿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 포장, 그 뭐지, 배송 봉투랑 그런 거는 제가 다 잃어버려가지고, 잃어버렸거나 아니면은 제가 다 대, 재활용을 해서 썼거나 해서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언제 도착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서 어느 분한테 구매했는지랑 어떤 물품 구매했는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히베님한테 구매했던 거, 우선은 투명 포카, 네, 투명 포카를 구매했는데 이게 재질이 하이보이드 재질인가? 그래서 뒤에 막 종이 같은 거 갖다 안 대도 되게 잘 보이는 그런 재질이에요. 그래서 엄청 비싸서 일곱 장에 우편비 포함 이천 원에 구매했었고 진짜 도안 너무 예쁩니다. 그래도 제가 더 선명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에 종이 갖다 댈게요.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 맞다, 제가 책상을 또 바꿔가지고 한 삼 개월 전쯤에 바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이후 책상 바꾼 이후로 영상을 찍는 게 오늘 처음이라서 바꾼 지는 꽤 됐어요. 더 넓은 걸로 바꿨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일곱 멤버 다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폴라로이드인데 이것도 히베님한테 구매했고 진짜 예뻐요. 뒷면 도안당 다섯 장씩 총 열다섯 장에 이게 할인 판매로 구매해가지고 더 싸게 구매했을 거예요. 오백 원 정도 더 싸게 구매했고, 그리고 이것도 이건 열 장 이렇게 석진 오빠. 그래서 이거 열 장, 원래 이거 열 장이 천 원이랑 이거 이천 원인데 그래서 우편비 포함해서 아마 이천오백 원인가? 그렇게 구매했을 겁니다. 월, 원래는 삼천 원인데 <clears throat> 그리고 조로님께 구매했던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지퍼백 구매했고, 이건 제가 제 친구가 현판 때, 윙콘 현판 때인가? 그때 사실 텐데 너무 이뻐가지고 저 똑같이 구매했습니다. 삼천 원에 우편비 포함 삼천 원에 구매했고, 그리고 조로님한테 또 부채도 구매했어요. 이거는 이천 원, 우편비 포함 이천 원에 구매했고 도안 진짜 이쁩니다. 이렇게 있어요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이어서 영상 더 가져올게요. 안녕.